봐. 일단 철거반을 잡게.
다 떨어.
나 위험해.
어, 죽어.
어린이.
그치.
와, 린 이수파.
아, 졸라 잘 비비네, 이거.
그래, 수고했어.
튕겨서, 튕겨서 내려갔어.
임?
아, 완전 잘 맞춘.
아, 잡기.
역시 레이튼 넥슨.
안 돼.
저걸 못 넘기다니. 빨리 잡고 가야 되는데.
<laughs> 장벽 타는 거 보소. <laughs> 응, 안 돼.
오오오.
에이. 다 죽네.
기껏 켰더니.
이번 져야 돼. 이번 져야 돼. 립 먹어. 여기 라인 좀. 다문님 이쪽 립 먹고. 언제 샀지?
지금 공, 본능 있어가지고.
로라스 죽었어?
아니, 기상창으로 피했네, 워프.
아니, 살아있어.
어. 워프를 기상청으로 피해? 아니.
아, 썬더클랩이? 어? 반무빙 가나요?
에이, 너무하네.
뱀 그림자 썼어.
안 돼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, 조스나 베겐 나서.
야, 나 궁 키고 감. 궁 키고 감.
아!
궁 키고 감.
아, 피가 없.
아, 나한테 이러지 마!
아니야, 아니야. 우리 잘 졌어. 우리 잘 졌어.
아, 린.
한 번만 묶어라.
안 돼. 어우.
한 대, 한 대, 실패.
나이스. 나 왜 더블 킬이야?
그러게.
어, 린 맞았는데. 시체였다. <laughs> 린 맞았는데 시체야. 적 사원인데.
너,
레이튼 물었다, 이거.
와, 땅. 어, 실패, 실패. 어?
또 싸움이 났다.
나이스.
응? <laughs>
<laughs> 배달샘. 자, 어떤 민족입니까?
제노비아의
배달의 민족입니다.
배달의 민족.
실패다. 너무 떨어져 있었어.
죽었네. 오늘 아이작 날 아니구만, 너.
하기 싫은데. 죽었다.
살려줘 레나 살려줘.
허리 마사지 받네.
살려줘 레나 살려줘. 잠깐만 살려줘 아이작. 제길 제길.
에이.
어, 뭐지? 뭐지? 나 손전거 하나 땡으로 끊어졌어?
공은 좀 아닌데.
뭐지? 뭐지 대체?
안 돼.
오잉?
나의 것.
아, 작작해 좀. 쓰레기 쿨이 딱 안 되네.
다무한테 던져, 다무한테.
뭐야 이건.
뭐냐?
뭐야 저거, 뭐야 저거.
<laughs>
<laughs> 어, 이거. 어, 죽었다. 어,
안 돼, 진짜.
헬, 안 돼.
누가 재물이 될 테니.
어.
아직 인내한 친.
몇 초 돈 거 같지, 진짜 막. <laughs> 뺑글뺑글 돌면서.
어.
이리 와라, 리. 난 나 상대 안 주면.
두 명이 다 trooper 잡나?
Help.
아, 여기 좀 위험한데?
기어맨!
꽝.
어, 뺏겼다.
어, 어, 어,
이걸 샬럿이.
꽝.
아니, 이거 뭐 어딜 가나 지뢰가 있어.
인내한 친.
Quadra kill. 간다.
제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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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노.
끝났어, 끝났어.
아, 피 사백 나눴다.
제노는 못하겠네.
됐어, 제노사이드.
제노사이드.
비공식이잖아.
안 돼, 호자가 버려진다.
백 맞는다.
샬럿.
그래서 난 레벨 낮기 때문에 금방 나오지.
아이고.
나 단단해, 이 자식아.
레나 나옴.
아.
최대한 잡아, 최대한.
넣고, 잡고.
오.
와, 깜짝이다.
아, 레나야, 잘못했다.
와, 강제기어다.
아, 롤링 다치 캔슬됐어.
개꿀.
아, 제발 웨슬리 좀.
오래 보자.
아, 또 그대로.
아, 전지현이야.
딱 지뢰를 깔아놓냐, 거기.
와, 웨슬리 개편.
아, 내가 간다.
기억하면서 터져버렸어.
농담은 출격.
저기 전지가 아니었구나.
바로 공수로 갑니다.
농담은 출격. 지부샴!
전 난 여기 있지.
안 돼! 누가 이걸 쓴 거야, 이 더러운 녀석. 안 돼!
<laughs> 존나 잘.
오, 공이다! 공, 공, 공.
궁인예.
파스, 안 돼, 파스. 안 돼!
잠철.
오.
오, 올라갔다. 오, 이 내려갔을 낙참철을?
오!
어, 멋져.
쓱.
오!
심한도.
뒤에 보면서 심한도 하나, 둘, 셋, 착.
아, 뭐야!
<laughs>
야, 평타 쳤으니까.
아! 아!
아깝다.
아, 눈물 나.
아, 없었지?
하나만, 하나만 가져갈게요. 두 개만. 아니, 세 개만. 당신도 가져갈게요.
갑시다. 가둬주시면 바로.
안 돼, 버스.
안 돼.
잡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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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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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안 돼, 제가 죽겠는데.
아,
내 기운이 느껴지십니까? 훌륭합니다.
안 돼. 짱
지뢰.
아, 지뢰 미치겠네. 와, 진짜. 내 거다.
따닥, 따다닥.
예.
온다, 안 돼.
얼어. 안 얼어? 나 중국산이야? 설마 또. 와, 빙산에 두 번 얼어.
음,
아무 수고했어. 아무 수고했어.
야, 난 그냥 연당.
수고했어, 다이무스. 일로 갈래.
안 돼!
날 따라왔어야지. 아, 얼어. 아.
아이고, 망이가루.
가운데로 들어오면 궁으로 다 올릴 수 있는데.
어, 가운데로 들어오면.
저들의 목표는 오 번이. 아야.
아이고,
응. 아니, 뭐 빙산에 미치. 안녕, 다이무스. 아니, 뭐 빙산에 다 얼어.
아무 죽어도 갑니다. 어, 다 죽었잖아.